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일리팜 취재보도본부 안경진 기자입니다. 오늘 안 기자의 바이오톡 첫 번째 초대 손님은요. 국내 바이오 투자 전문 최고의 전문가시죠. 한국투자파트너스 황만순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 저 한국투자파트너스 황만순입니다.
네, 대표님 바이오 투자 업계 입문하신 이후로 총 구십칠 개 기업에 삼천삼백억 원의 가량을 투자를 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저희가 이름만 알아도 알 법한 바이오 기업들이 아주 많은 줄로 아는데요. 좀 대표적으로 기억에 남는 사례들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저희가 투자한 회사들 중에서 한 이십 개 넘는 기업들, 그런 기업들이 상장을 했고요. 뭐 호주나 미국에 투자했던 기업들도 엠앤에이가 잘 돼서 뭐 제 생각에 좋은 분들, 경-, 좋은 경영자들 만나가지고 저희들 회사도 그렇고 펀드도 그렇고 수익도 있었고 저 개인적으로 조금 유명해진 그런 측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저희들 기업들 중에서 최근에 이제 뭐 코로나 이슈가 아무래도 계속 되고 있으니까 저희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이제 조만간 맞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원개발 기업 백시텍들 투자했었고, 국내 상장 기업 중에서는 피씨엘, 젠큐릭스, 뭐 진매트릭스, 엔젠바이오 이런 기업들이 있고, 저희가 재작년에 미국 나스닥 기업인 이노비오라는 회사에 투자를 했었는데 그 회사도 이제 그 코로나 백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 아실만한 기업들이 에이비엘바이오, 티움바이오, 레고켐바이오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네, 최근에 도-, 말씀해 주신 기업들 생각해보면 작년에 사실 일반인들이나 투자자분들이 많이 알게 된 기업들 언급해 주셨거든요.
네, 네.
그럼 작년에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좀 국내 바이오 기업들의 위상이 많이 달라졌다고들 얘기를 하는데 대표님께서 누구보다도 잘 체감하실 것 같아요.
네, 네.
혹시 좀 기억에 남는 사례 혹은 인상적인 사례들 있으시면 소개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오늘 이거를 들으시는, 이 방송을 들으시는 분들은 조금 전에 제가 언급드린 뭐 피씨라든가 에이비엘바이오 이런 거에 좀 익숙하셨을 텐데, 사실 이제 다른, 다른 일반 투자자분들은 이제 제약바이오에 있는 기업들에 익숙하지 않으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얘기하면 그분들이 주가에만 관심이 있으셨지 실제로 뭐 개발하고 있고 그게 중요하냐 안 중요하냐를 사실 잘 큰 관심이 없으셨죠. 그런데 이제 전년도에 우리 이제 코로나 사태를 맞아가면서 어떤 회사가 진단키트를 개발해서 수출을 했다, 그 수출 규모가 어마어마해졌다, 어떤 회사는 치료제를 개발하고 있다, 이렇게 되면서 일반인들에게도 이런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굉장히 많이 알려지는 그런 사례가 된 것 같고요. 저 개인적으로만 놓고 보면 사실 이제 제가 중간중간에 이제 언론 매체에 인터뷰를 해오긴 했었는데, 뭐 전년도 뭐 중반기 그때부터 인터뷰 요청이 굉장히 많아진 뭐 그런 게 저에게 뭐 남, 기억에 남는 변화 같습니다.
네, 사실 그래서 저희도 오늘 굉장히 이른 시간에 힘들게 <laughs> 모셨는데요. 그러면 이제 투자자분들이 좀 많이 이런 점들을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좀 미리 알고 어떻게 그 기업들이 이렇게 잘 될 줄 알고 미리 투자를 할 수 있었을까, 이런 점들이 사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궁금하실 것 같거든요. 그럼 대표님만의 투자 대상을 선정하는 기준이 있으신지 궁금한데요.
사실은 저만 그런 노하우가 있는 것 같진 않고요. 다들 비슷하게 생각을 하는데 제가 그냥 그래도 업계에서, 투자 업계에서는 선배니까 한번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저희 이제 벤처 캐피탈 투자하는 사람들이 직업을 한번 설명을 해보면 그 직업이 뭐냐면 능력 있는 사람들의 시간을 저희 이제 투자금이라는 돈으로 사는 게 저희 직업인 거고요. 그렇다면 능력 있는 분이라는 게 누구냐? 그러면 과거에 트랙 레코드를 가지신 분들, 그게 뭐 반드시 기업에서의 성공이 아니라 하더라도 트랙 레코드를 가지신 분인데, 이렇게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요? 트랙 레코드를 가지신 훌륭한 분들은 겸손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분들 훌륭하신 분들이라서. 그래서 그런 분들이 겸손하기까지 하다면 그분들 성공할 가능성이 높고요. 그 겸손한 분이 커뮤니케이션 능력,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잘 전달할 수 있는 능력들이 되면 훨씬 더 성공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저희들 하는 것들이 뭐 일반적으로는 특허도 중요하고 기술 중요하고 이런 얘기도 하지만 그 특허나 기술을 갖고 사업을 일으키시는 거는 사람, 경영진들이기 때문에 그런 이제 경영진들의 조금 아까 말씀드린 트랙 레코드, 뭐 겸손함, 커뮤니케이션 능력 이런 것들이 이제 제가 투자를 하게 되는 그런 기준점입니다.
항상 사람 경영진, 굉장히 대표이사 경영진 중요하다는 말씀을 평소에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이제 뭐 최근에 좀 진단 업체들도 그렇고 매출도 실적도 많이 좋아졌고 투자 규모도 커졌고 이렇게 국내 바이오 업체 기업들이 한 단계 도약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쭉 전망이 밝다고 보시나요?
어, 그런 것도 저희들이 이제 두 가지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 벤처캐피탈들이 지금 현재 음, 전체 산업분 중에서 제약바이오 분야에 투자하는 비율이 대략 한 삼십 퍼센트 정도에 해당됩니다. 이 퍼센테이지가 예를 들면 한 십 년 이전에는 한 사 퍼센트 정도였어요. 근데 이제 벤처캐피탈은 기본적으로 한 오 년 정도를 내다보고 투자를 합니다. 그러면 오 년 후에도 이, 이 동네, 바이오 제약 이 동네가 이제 희망이 밝다라고 생각하고 이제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선투자가 일어나고 있다는 관점이 하나가 있고, 또 하나는 지난 십여 년 동안 들으시는 분들 가만히 생각해 보면 우리 고등학교에서 대학에서 공부 잘하시는 분들이 어느 공부를 하셨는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뭐 어느 대학을 가고 싶어 하는지, 그러면 우리가 얘기하는 바이오 섹터라는 이 부분에 훌륭한 인재들이 많이 와서 그분들이 다 놀고 있지 않거든요. 열심히 하고 있어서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 향후에도 이 산업이 발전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렇다면 투자 전망도 밝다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음, 그럼 역으로 저희 데일리팜 또 시청자분들 중에서는 또 이렇게 창업하신 분들도 많으세요. 또 최근에 바이오벤처 창업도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고 상장을 준비하는 기업들도 많고요. 그럼 이런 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면 투자를 잘 받을 수 있을까? 투자를 잘 유치하는 비결을 또 투자 전문가께서 알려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아까 말씀드린 대로 겸, 능력 있는 분들이, 능력 있는 분들이 겸손함이 중요한 것 같은데요. 예, 그런데 그거 외에 나만 능력 있다고 되는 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게 경쟁자입니다. 그래서 경쟁자에 대해서 시간 단위까지는 아니더라도 월 단위로는 경쟁자의 경쟁 기술을 파악하고, 그리고 그거에 대한 나의 차별점이 뭔지를 본인 스스로도 잘 알고 있고 그것들을 잘 설명할 수 있는 그런 것도 중요하고요. 음, 올해부터 이천이십일 년부터 아마도 한국거래소에서 기술성 평가로 상장할 때 저희 이제 특허와 관련된 부분들, 지식재산권 관련된 부분들을 중점적으로 보실 것 같아요. 그래서 기업에서 특허가 출원됐다, 등록됐다를 넘어서서 그거에 대한 에프티 리포트 준비 이런 것들 좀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이런 분들이 주변에 이렇게 있으시면 아까 이렇게 본인이 직접 창업하지 않으신 분들은 그런 회사에 엔젤 투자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바쁘신 중 자리해주신 황만순 대표님 감사드립니다. 안 기자의 바이오톡 다음 시간에도 제약 바이오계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풀어가는 사이다 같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